할렐루야. 오늘은 하나님만을 노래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시편 137편 4절과 5절의 말씀. 시편 137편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이 그곳에서 겪은 고난과 고통과 서글픔을 기록한 시입니다. 따로 표제어가 나와 있지 않아서 누가 기록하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떤 일을 배경으로 해서 이 시가 기록되어 있는지는 내용을 통하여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솔로몬 왕이 죽고 나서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은 끝이 나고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나누어져서 위쪽은 북이스라엘이라고 불렸고 남쪽은 남유다라고 불렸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왕들을 비롯하여 백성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모습만 보여서 결국 BC 722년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였고, 남유다는 130여 년이 더 지속되었지만 역시 BC 586년 바벨론 제국에 의하여 막이 내리고 말았습니다. 자, 바벨론 왕과 군대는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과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성 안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잡아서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렇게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서 노예로 살았습니다. 고국을 떠나 다른 나라에 가서 포로의 신분으로 산다라는 것은 얼마나 힘든 일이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 있는 유브라데 강에서 운하와 수로 공사에 투입되었습니다. 그들은 매일 반복되는 고단한 노예 생활로 인하여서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을 더욱 힘들게 만든 것은 육체적인 고통이 아니라 영적인 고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을 생각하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큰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 슬픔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그러한 열정의 마음에서 나온 슬픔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137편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수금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찬양의 악기로 사용되어졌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수금을 손으로 연주하지 아니하고 버드나무에 걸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벨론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래 부를 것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는 노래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찬양뿐이었습니다. 근데 바벨론 사람들은 자신들의 흥을 돋구기 위하여 시온의 노래를 부르라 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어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자신들은 오직 하나님께만 찬양을 부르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즐거움을 위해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악기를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하여 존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비록 지금은 바벨론에서 노예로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노래할 것을 굳게 다짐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137편에 이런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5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시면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는다면 내 오른손아 너는 말라 비틀어져 버려라. 손이 마르고 비틀어지면 수금을 연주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을 찬양하고 노래할라 치면 차라리 손이 비틀어져 버리는 것이 낫다라고 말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겠다라고 하는 웅장한 신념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리고 손이 말라 비틀어지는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계시는 예루살렘, 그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결코 잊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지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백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6절의 말씀도 새 번역으로 보시면 내가 너를 기억하지 않는다면, 내가 너 예루살렘을 내가 가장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지 않는다면 내 혀야 너는 내 입천장에 붙어버려라.
혀가 입천장에 붙어버리기를 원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결단코 내 입에서 어떠한 찬양과 노래도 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기를 원했을까요? 그것은 그들은 예루살렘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또한 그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예루살렘은 그저 이스라엘의 도시들 중에 하나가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기뻐하며 세상을 노래하려거든 차라리 내 혀가 입천장에 붙어서 아무런 노래도 부르지 않겠다. 그것이 더 낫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을 찬양하기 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강단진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기뻐하며 세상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의 노래를 부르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육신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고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을 송축해야 하고 이 손으로 악기를 연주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입으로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고 우리의 입으로 이웃 사랑을 고백하고 우리의 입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소리 높여 선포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은 또다시 바벨론과 같은 세상 속에서 고단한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들에게 세상을 위하여 노래를 부르라 라고 강요할 것입니다. 세상을 기뻐하고 세상을 즐거워하고 세상에서 만족을 누리라 라고 우리를 유혹할 것입니다. 그럴 때 더욱 하나님을 생각하고 더욱 하나님을 기뻐하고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입술을 벌려 더 힘차게 하나님만을 찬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찬양을 기쁘게 흠향하셔서 여러분들을 바벨론의 포로지에서 꺼내주셔서 하나님이 계시는 예루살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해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바벨론과 같은 고단한 세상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기뻐하여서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 해가 뜨는 새 아침 밝았네. 이제 다시 주님 찬양. 무슨 일이나 어떤 일이 내게 놓여도 저녁이 올 때 나는 노래해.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주, 그의 크신 사랑 넘치네. 주의 선하심 내가 노래하리. 수많은 이유로 나 노래해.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 곧 그날에 나의 힘 다하고 나의 삶의 여정 마칠 때 끝없는 찬양 드리리라. 수많은 세월 지나 영원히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 나 주님을 경배. 나 주님을 경배.